레인보우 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3월 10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기업들에서 다양한 케이스를 만날 수가 있죠. 주가가 계단형 상승으로 올라갈 때가 있는가 하면 이번처럼 횡보하는 것 같아서 계단형 상승인 줄 알았더니 주가가 조정하고 올라갈 수 있는 패턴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있죠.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잖아요. 기업이 보이지 않는 선이 하나 있는데 이것보다 비쌀 때 요렇게 파동이 물수제비 던진 것처럼 튕겨져 올라오면서 수면 위로만 움직일 때가 있는 거고, 이렇게 기업의 가치보다 비싸지면 가치로, 비싸지면 가치로 가다가 보면은 관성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주가가 하락 이탈했다가 돌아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를 우리는 파동을 닮았다 그래가지고 파동 이론이라고 덧붙이곤 하죠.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기업의 가치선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래로 누르고 있지만 조만간에 돌아올 수 있냐? 이게 우리의 숙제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간을 더 줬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나요? 이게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가지고 있는 모두의 궁금증이죠. 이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뭐냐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때 매수를 해줬던 애들이 세력이에요. 그 세력들이 여기서 익절을 했기 때문에 지금 주식을 거의 안 들고 있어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 세력이 다시 사주면은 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매수하고 있나, 이거를 아는 데서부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세력이라는 게 존재함을 안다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매수도 했겠죠. 반갑습니다. 저는 세력버스라고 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세력이 매수하고 있으면 매수하고 있는 걸 체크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세력이 매수했을 때 이렇게 올라갈 거를 알고 있었다면 구독자분들과 매수했겠죠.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구독자분들과 사고 팔고 있는 세력버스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세력버스입니다. 제가 사자고 했으면 방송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12월 11일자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내용을 진행할까 합니다. 잠깐 들어볼게요. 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구독자분들한테 매수하자 했고 저도 오늘 매수를 진행을 했거든요. 평균 단가 12만 8,700원인데 자, 일단 여기까지 들려드릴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매수하자고 구독자분들한테 얘기하고 저도 오늘 매수했다 그러면서 수익률이 0.%대, 이제 0%대 수익률을 보여드리잖아요. 그때 평균 단가로 지금 주가가 조정함에도 140% 수익 중이에요. 어때요? 돈이 되는 채널이죠, 그쵸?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벌게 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다만 최근에 주가가 떨어질 거를 알고 있었어요. 왜냐?
세력이 매수할 때를 아면은 세력이 매도할 때도 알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가지고 제가 2월 26일 날 주가가 떨어질 거를 알고 계시라 그랬어요. 언제까지 떨어진다고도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까지만 일단은 들려드릴까 해요. 2월 26일 내용까지는 잠깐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세력의 매도 신호가 나오면 주가가 떨어져서 세력이 매수할 때까지 주가가 하락을 해서 이게 뜨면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자, 일단 여기까지 들어볼게요. 제가 뭐라 그래요? 이 주가가 떨어져서 요 다이아몬드 지표가 뜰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이게 뜨면은 올라갈 거라 그래요. 그리고 구름대까지 선을 그어놨는데 이게 뭔지 이제부터 알려드릴게요. 지금 차트가 조정이 되고 있는데 이 하늘색 구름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일목균형표라고 하는 지표가 있어요. 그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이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구름대까지 주가가 빠질 때 있죠. 이 구름대까지 주가가 빠질 때 61선이 이제 올라와서 61선을 지지하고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추세를 지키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다시 올라가면은 놀랍게도 60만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케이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떨어졌다가 이탈한 것 같다가도 지지선이 만들어지고 올라가는 케이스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아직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케이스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이제 곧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조정이 끝났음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날로부터 주가가 진짜로 올라가는지 보실 분 계십니까? 조정이 끝났을 때는 저도 그렇지만 구독자분들과 여기서 좀 익절을 해놓은 거를 매수를 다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매수도 진행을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정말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음을 보여드릴 예정이고, 저희 채널에서는 60만원대 있죠. 60만원대에서 전량 매도하는 거를 목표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 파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까지 올라가면 이제 헤드 앤 숄더라고 해가지고 요게 이제 다리, 어깨, 그리고 얼굴을 그릴 차례고 어깨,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5파장 이론이 있거든요. 1파, 2파, 3파, 4파, 5파 엘리어트 파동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이론대로 매매를 마지막으로 할 거고요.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가 되고 나서 이제 곧 주총이 열리거든요. 그 주총 이후로 회사의 방향성이 제대로 결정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런 차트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번 마지막 파동이에요. 여기서 익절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무조건 익절을 해야 돼요. 물론 여기서 조정을 하고 지지가 나오고 다시 올라가면서 파동이 유지될 때도 있어요. 5파장이 모든 파동을 대변하진 않거든요. 근데 그렇게 될 거라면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뭐예요? 세력의 매집량을 보면 돼요. 최근에 세력들이 이게 주가가 그냥 빠지는 것 같아도 매집이 있거든요. 여기서 매도한 물량들을 매수하고 있어요. 진짜로 주가가 조만간에 지지 나오고 올라가는지 저랑 같이 체크해 보실 분들 있다면 오늘부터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돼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 구독자시라면 혜택도 하나 나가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일 방송 찍고 있는 것도 혜택이 되겠지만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다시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는 문자가 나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자가 필요해서 나도 그럼 이번 마지막 파동 때 세력버스처럼 전략 매도하겠다 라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휴대폰 번호도 적혀 있어요. 제 번호를 받아 적어 가시면 됩니다. 휴대폰 번호는 010-4451-5019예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잖아요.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사고 파는 자리들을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저장해서 단체 문자 보내드릴 때 챙겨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만 해봐도 좋아요. 정말 제가 팔자 하면 떨어지는지 확인해봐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차트에 대해서 예고를 일단 드리고요. 지지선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일단은 세력이 매수했기 때문에 올라가고 매도했을 때는 떨어지는 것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세력의 패턴에 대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반영을 해가지고 내일부터 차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세력이 매도했다라는 신호와 그리고 세력의 목표선을 건드렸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할 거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조정이 시작됐고 지지자리를 찾고 있거든요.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매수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세력의 매수 신호가 등장하면 세력이 다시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이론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지표가 뜨면은 매수 타점 짚어드릴 거고, 수익이 커지면 뭘 하겠어요? 세력의 매도 신호를 기다리거나 이 파란색 선을 주가가 건들면은 떨어진다 또는 횡보가 나온다, 이 이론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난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파란색 선까지, 그 다음에 주가 올라갔을 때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는 것들 있죠. 이 파란색 선은 저항선이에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주가가 그냥 올라갈 순 없고 60만원대에서 반드시 조정을 해줘야지만 더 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 거라 이 파란색 선까지 목표로 가지고 가시면 되겠고요. 이 다음에 다이아몬드 좀 기다려 볼 텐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코스닥 시총 상위주이기 때문에 증시가 반등할 필요가 있어요. 요즘 증시가 약해서 조정이 연달아 일어나는 것도 있으니까 세력이 매집하는 물량도 체크할 겸 증시 반등도 좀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증시 반등할 때 다이아몬드 뜨면은 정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 체크해서 우리가 뭘 늘린다? 수익을 극대화하면 되겠고요. 투자 기간은 한 달 정도 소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이아몬드가 뜨고 반등이 시작되는 정도까지가 한 달이고, 전고점을 돌파하면 한 달이 넘어갈 수도 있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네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방송 매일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방송 보러 오시거나 타점 문자로 기다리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